어, 죄가 없는데 어떻게 죽어?
예수님은 죄가 없으니까 죽을 이유가 있어 없어?
하나도.
하나도 없지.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이유는 뭐지? 할아버지 죄 때문에.
하고.
사순절 특집 세 번째 이야기, 오십사 번 베드로의 부인과 닭울음, 오십오 번 빌라도의 신문. 카드 받아가세요.
네. 미안해.
음? 이거
예수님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딱 나오는데 대제사장의 군병들이 칼과 몽치를 들고 와서 예수가 누구야? 예수 나와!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를 잡으시오. 그리고 여기 제자들을 다 보내시오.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붙들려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하속들에게 붙들려서 재판장에 갔다? 재판장에 갔는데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거기 함께 있었어. 예수님이 막 재판을 받는 중에 어떤 한 하인이 베드로에게 다가가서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? 베드로가 갑자기 아니야! 난 예수님 알지 못해! 그래서 어 이상하다. 또 조금 있다가 보니까 어떤 한 하인이 와서 아니야! 너 갈릴리 사람 맞잖아! 그러니까 베드로가 또 아니야! 난 갈릴리 사람 아니야! 또 그런 거야. 또 조금 있다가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또 베드로에게 왔어. 가만히 보자. 내가 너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 봤는데? 그러니까 베드로가 난 예수님 몰라! 하고 막 예수님을 저주해버린 거야. 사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같이 저녁 식사를 들을 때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가 오늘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어. 어, 세 번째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때 새벽에 닭이 꼬껴 꼬꼬꼬꼬꼬 어, 닭이 우는 거야.
꺾여.
그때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이 자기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어. 아, 정말 내가 예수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만 따르겠다고 했는데 내 목숨이 두려워서 내가 그냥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구나. 이 부인하는 나를 예수님이 그렇게 믿어주고 사랑해 주었는데 하고 바깥에 나가서 그냥 엉엉 우는 거야. 예수님, 내가 나쁜 놈이에요. 내가 죄인이에요. 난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난 예수님 부인해버리고 말았어요. 가야바가 이제 자기가 예수님이 죄도 없는데 예수님 막 심판하려고 하니까 그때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가 거기 있었거든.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낸 거야. 그래서 빌라도가 또 예수님을 재판하는 거야. 어, 무슨 죄를 지고 왔느냐?
예수님 죄가 있어 없어?
하나도 없지.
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할 얘기가 별로 없어. 그럼 빌라도가 묻는 거야. 네가 왕이냐? 예수님이 자기가 왕이라고 말한 적도 없어. 네가 한 얘기가 아니냐? 누가 그러더냐? 하고 물었어. 빌라도도 예수님을 심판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물었는데도 예수님에게 죄가 있었을까 없었을까?
하나도 없지.
하나도 없어. 그럼 예수님 죄가 없으시니까 벌 받으실 이유가 있어 없어?
하나,
벌은 누가 받아야 돼? 죄 있는 사람이 받아야 되지.
맞아.
그런데 예수님 죄가 없으시니까 벌 받을 이유가 있어 없어?
하나도 없어.
하나도 없어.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재판을 받을 때 막 사람들이 모여와서 막 손들고 이러는 거야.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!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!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. 그러니까 빌라도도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인 예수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럼 너희들이 마음대로 해라. 빌라도가 많은 사람들 앞에 세수대에 물을 이렇게 담아놓고 자기 손을 씻는 거야. 난 이 사람을 죽일 이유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쳐서 여러분들에게 내어주는 겁니다. 하고 땅, 땅, 땅 십자가에 처형하라. 그래서 예수님이 빌라도의 재판, 죄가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죄 때문에 대신 십자가의 처형에 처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야.
어, 죄가 없는데 어떻게 죽어?
예수님은 죄가 없으니까 죽을 이유가 있어 없어?
하나도.
하나도 없지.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이유는 뭐지? 할아버지 죄 때문에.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야. 죄가 하나도 없으신데, 벌받을 일이 하나도 없으신데 우리를 사랑하셨어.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이 사람들은 죄가 없으니 나를 처결해 주세요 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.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. 알았지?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.
애기. 아. 아!